화질도 좋고 게임도 할 수 있고 가성비도 좋으면서 설치까지 간편한 빔 프로젝터 찾으신다고요? 그럼 그냥 이거 사면 될 것 같은데. 네, 반갑습니다. 심플입니다. 여러분, 빔 프로젝터 구입 한 번쯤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시죠? 빔 프로젝터를 구입을 하려고 할 때마다 고민되는 게 정말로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우리 집이 좁은데 설치는 가능할까? 화질은 좋을까? 게임도 가능한가? 이렇게 밝은 곳에서도 사용이 가능한가? 저도 진짜 이런 고민들 정말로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오늘 소개해드릴 두 가지 제품은요, 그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는 끝판왕 빔 프로젝터들입니다. 바로 비비텍의 이천이십오 년 신상 엠에이치 칠이팔 그리고 엠에이치 칠사팔 에스티인데요. 밝기, 화질, 설치 편의성, 그리고 사무용부터 게이밍용까지 정말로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팔방미인 같은 빔 프로젝터들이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볼게요. 두 제품은 모두 화이트 컬러의 깔끔하고 단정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상단에는 포커스링과 조작 버튼, 후면에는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에이 포트, 오디오 단자나 알에스 이백삼십이 포트 등 다양한 포트들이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서 연결성도 꽤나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제품 겉보기에는 똑같은데 딱 하나 다른 점이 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렌즈 부분만 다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왜 다르다면 두 제품의 투사거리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엠에이치 칠사팔 에스티는 단초점 프로젝터라서 벽에서 일 미터 정도의 거리만 있어도 백 인치 정도의 화면이 나오는데, 이로 인해 가까운 거리에서 넓게 투사를 해야 하기 때문에 렌즈가 크고 볼록 튀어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반면 엠에이치 칠이팔은 세미 단초점 렌즈로 일 미터보다는 조금 먼 이 점 오에서 삼 미터 정도 이상 거리를 확보해야 큰 화면을 만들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렌즈가 더 깊게 들어가 있고 일반적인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외형은 비슷하지만 렌즈 디자인만 봐도 활용도가 어떤지 확인할 수가 있었다는 거. 좁은 공간에서도 사용을 해야 한다면 엠에이치 칠사팔 에스티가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고, 넓은 공간에서 넉넉하게 활용을 한다면 엠에이치 칠이팔도 어울리는 선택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는 가장 중요한 밝기 그리고 기본 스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이 두 제품 모두 오천 ANSI 루멘의 밝기를 보여줍니다. 오천 ANSI 루멘이라고 하면 정말로 어느 정도인지 상상이 안 되잖아요. 형광등을 켜놓은 실내 환경에서도 충분히 밝고 선명하게 보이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빔 프로젝터는 어두운 방이나 밤에만 써야 돼, 이런 말들도 정말로 이제는 옛말인 것 같습니다. 뭐 당연히 환경을 조금 어둡게 해준다면 훨씬 선명한 영상 시청도 가능하고요. 또 제 사무실이 통창이라 낮에 정말로 밝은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밝기를 보여줬습니다. 게다가 램프 수명은 무려 만 오천 시간이고요. 이 정도면 하루에 네 시간씩 사용을 해도 십 년 정도 사용할 수 있는 램프 수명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오래 쓴다고 생각을 했을 때도 정말로 훌륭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다음은 진짜로 중요한 화질 이야기입니다. 엠에이치 칠이팔, 엠에이치 칠이팔 에스티 모두 Full HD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요. 둘 다 명암비도 오만 대 일로 동일합니다. 엠에이치 칠사팔 에스티는 Full HD 덕분에 영상의 디테일이나 색 표현, 선명도까지 모두 정말로 우수했고요. 어두운 장면이나 에스에프 영화처럼 검정 화면이 많은 영상에서도 몰입감이 진짜로 좋았습니다. 확실히 오래된 빔 프로젝터나 저렴한 빔 프로젝터를 사용하다 보면 검정 화면을 표현하는 것을 정말로 벅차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 이 두 제품은 확실히 그런 부분에서도 디테일이 살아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엠에이치 칠이팔도 Full HD 프레젠테이션이나 뭐 학원이나 학교, 또 가정에서 일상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스펙이었고요. 다만 영상 감상용으로는 확실히 엠에이치 칠사팔 에스티가 우위였다는 거. 그리고 빔 프로젝터를 고르실 때 정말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설치 방법입니다. 설치하는 게 어려우면 사용하기도 정말로 어려워서 자주 안 쓰게 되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가성비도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이 두 제품은 그런 고민 없이 쓸 수가 있었습니다. 엠에이치 칠이팔은 세미 단초점, 엠에이치 칠사팔 에스티는 단초점 모델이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엠에이치 칠사팔 에스티 같은 경우는 일 미터 정도의 거리만 있으면 백 인치 이상의 대화면이 나오고요. 일 미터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 보세요. 화면 크기 보이시나요? 칠이팔 모델 같은 경우도 좁은 공간에서 생각보다 꽤 큰 화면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둘 다 상하 좌우 keystone 보정이라든가 코너 조정, 또 렌즈 shift까지 지원을 해서 대충 비스듬하게 놓아도 화면을 딱 반듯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게다가 조작도 정말로 직관적이고 설치 난이도도 확실히 낮은 편이어서 처음 빔 프로젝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정말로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확실히 빔 프로젝터 아무래도 티비보다는 사용하기에 살짝 어려운 감이 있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빔 프로젝터를 고르실 때 이렇게 사용이 간편한 제품 고르시는 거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로 좁은 공간에서도 대화면을 만들어내는 것을 보면서 야, 이제는 진짜 티비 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두 제품 노트북이나 컴퓨터에 연결을 한다면 게이밍용으로 사용하기에도 무리가 없었는데요. 엠에이치 칠이팔 그리고 엠에이치 칠사팔 에스티의 인풋랙은 팔 점 사 밀리세컨드로 둘 다 모두 게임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정말로 안성맞춤인 제품이었습니다. 버벅임이나 delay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백 인치 대화면에서 하는 게임은 확실히 몰입도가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두 모델 모두 내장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별도 스피커 없이 사용하기에도 무리가 없었습니다. 다만 더 풍성한 사운드를 원하신다면 외부 스피커 연결이 지원이 되니까 외부 스피커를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엠에이치 칠이팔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회의실이나 학원처럼 문서나 프레젠테이션 위주로 사용하시거나 영상도 가끔 보지만 정말로 실용성이나 밝기를 최우선으로 하시는 분, 예산을 아끼면서 밝은 공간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빔 프로젝터 찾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정말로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엠에이치 칠사팔 에스티는 넷플릭스나 유튜브 자주 보시는 분들, 방 하나를 홈 시네마 혹은 게이밍 룸으로 만들고 싶으신 분들, 좁은 공간에서도 고화질, 더 빠른 반응 속도, 대화면을 원하시는 분들은 엠에이치 칠사팔 에스티 정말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비비텍의 신상 빔 프로젝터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확실히 신상 빔 프로젝터를 이용해보니까 야, 이제 정말로 빔 프로젝터가 많이 발전을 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고요. 확실히 이제는 티비 대용으로도 또 게이밍용으로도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에 빔 프로젝터 구입을 고민 중이시라면 정말로 지금이 적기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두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고정 댓글에 링크 참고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어려운 아이티 속 심플한 소비 저희 채널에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제품 가지고 돌아올게요. 그럼 유바!
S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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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just hit me with the blue face, like she Ice cold, ice cold. She just hit me with the blue veins. Now she gon' Now she gon'.